안녕하십니까. 접속수학의 핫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중복순열에 대한 기본 개념을 배워보도록 합시다. 오늘도 화이팅! 자, 중복순열이라는 게 일단 어떠한 상황인가 봅시다. 자, 중복순열. 자, 중복순열의 뜻이라고 하면 요거예요. 서로 다른 n개가 있습니다. 자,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아요. 뭐 택해요. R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을 할 겁니다. 일렬로 나열하는 것. 근데 여기까지 상황이면 그냥 순열 아닌가요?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것. 이 상황 자체가 일반적인 직순열이죠. 그래서 NPR 이런 기호도 배워봤고요. 그런데 그 차이점이라고 하면 딱 하나, 요거. 중복을 허락한다 이거야. 중복을. 뽑았던 거 또 뽑아도 돼요? 요거예요. 중복을 허락해서 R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상황이다. 요 상황을 중복순열이라 하고, 그렇다면 중복순열의 수는, 그 경우의 수는 어떻게 해야 할 거냐? 그게 오늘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중복순열의 수를 어떻게 기호화하고 어떻게 계산을 해내는지 예를 통해서 접근해보죠. 자, 여러분 A, B, C라는 문자가 있습니다. A, B, C라는 문자를 가지고 지금 4개를 택해가지고 일렬로 나열하겠다 이거예요. 4개를 택해서 뭐 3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4개? 중복을 허락하겠다 이거죠. 중복을 허락하겠다. 이렇게 해서 나열을 하는 경우의 수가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 잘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4개를 뽑아서 나열할 거니까 일단 4 자리를 만들어 놓자고요. 맞습니까? 그럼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죠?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A, B, C 세 가지. 그 다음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죠? 썼던 거 또 써도 된다고요? 여기 A가 와도 여기 또 A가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세 가지. 뭐야? 여기에도 세 가지. 여기에도 세 가지 아닙니까? 그럼 동시에 펼쳐질 거다. 혹은 잇따라서 펼쳐질 거기 때문에 곱의 법칙에 의해서 곱합니다. 자, 3을 4번 곱했네요. 그럼 3의 4제곱, 즉 81가지가 되겠죠. 요거예요. 중복 순열. 응? 끝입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기호화 시키고 싶었던 거야. 옛날 사람들이 기호화 시키고 싶었다. 그럼 얘를 3 파이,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파이예요.
4 이렇게 쓰기로 지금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럼 요 뜻이 뭐냐? 요 파이는 프로덕트죠. 프로덕트 곱하다. 프로덕트의 앞에 맨 앞에 P를 그리스 문자로 쓴 거에 지나지 않습니다. 아무튼간 이 뜻이 뭐냐? 3을 4번 곱해라의 뜻이에요. 3을 4번 곱해라가 3의 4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굳이 이제 기호화는 할 수 있는데 중복순열 문제는 이 기호에 꽂히면 안 돼요. 기호에 꽂히려면 엄청 헷갈려. 뭐가 n이고 뭐가 r이야? 뭐가 n이고 뭐가 r이야? 이런 게 헷갈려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부터 적어볼게요. 중복순열의 수를 계산하실 때는 그냥 뭐 기호화 하는데 집착하지 마시고 곱의 법칙으로 해결합니다. 경우의 수의 가장 기본이죠. 합의 법칙, 곱의 법칙. 요걸로 해결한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일반화 시키는 거야. 서로 다른 n개가 있어요. 중복을 허락해서는 r개를 결국 나열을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럼 맨 앞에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 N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도 n가지 이렇게 되겠죠. 곱하기 계속 n가지가 될 겁니다. n가지. 그럼 n이 결국 몇 개 곱해지나요? r개 곱해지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n의 r제곱 이렇게 될 건데 얘를 굳이 기호화 시키자면 요거라고. n 파이 r 요거라고요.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r개를 일렬로 나열하겠다. 그래서 이걸 n 파이 r 이렇게 쓰고요. 계산하는 방법은 n의 r제곱 이와 같이 된다. 이게 중복순열의 수 계산하는 방법인데 기호에 집착하지 말아라 강조합니다. 곱의 법칙으로 그냥 해결 봐버리면 돼요. 알겠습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또 원순열은요. 그 냄새가 펄펄 나요. 꼭 문항 그 끝에 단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 이런 냄새가 난단 말이야. 어떤 도형을 보더라도 그게 원순열의 느낌이겠구나 이걸 받을 수 있어. 하지만 중복순열은 직접적으로 이렇게 이거 중복순열 문제야 이런 냄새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황을 딱 캐치해가지고 한번 쓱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야. 시도를 했을 때 그 곱의 법칙으로 그냥 해결 나버리면 그게 끝인 거죠. 알겠습니까? 자, 뭐 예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 이 중복순열 문제의 대표적인 예가 될 텐데 우체통 편지 문제입니다. 우체통 편지. 자, 편지가 있어요. 편지가 뭐 4개 있습니다. 또 우체통이 있습니다. 우체통 3개 있어요. 그럼 이 편지 4개를 요 우체통 3개에 넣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 어디에도 이거 중복순열 문제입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는단 말이야. 자, 근데 이제 이런 조건은 준답니다. 단 빈 우체통은 없다. 아, 있을 수 있다. <laughs> 빈 우체통이 있을 수 있다. 빈 우체통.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편지 하나를 한 우체통에, 편지 4개를 한 우체통에 싹 다 넣어버려도 괜찮다 그 말이죠. 자, 그럼 요 상황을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한번 해보는 거야. 표현을. 자, 편지 4개 뭐라고 해볼까? A, B, C, D 해볼까?
자, 우체통. 뭐 네모 우체통, 세모 우체통, 동그라미 우체통이 있다라고 해봅시다. 이게 항상 헷갈리는 게 이 부분이야. 자, 그러면 A의 입장, 편지의 입장에서 봅시다. 그럼 편지 A가 들어갈 수 있는 우체통이 몇 가지예요? 세 가지죠. B는 몇 가지예요? B도 얘 아니면 얘 아니면요. 세 가지 아닌가? C도 세 가지 아닌가요? D도 세 가지 아닌가요? 맞죠? 잇따라서 펼쳐지고 있는 경우 혹은 동시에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곱의 법칙에 의해서 곱합니다. 그럼 얘는 3의 4제곱이잖아요? 이걸 굳이 기호로 표현하고 싶다? 그럼 뭐예요? 3 파이 4가 되겠죠. 3의 4제곱. 3 파이 4. 그런데 쌤, 우체통의 입장에서 보자고요. 우체통의 입장에서는 이 첫 번째 네모난 우체통이 편지 4개를 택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4가지. 이 우체통이 편지 4개를 또 중복해서 택할 수 있지 않나요? 얘도 4가지 아닌가요? 그래서 곱해가지고 4의 세제곱 4파이 3 아닌가요? 뭐가 맞을까요? 상황 따져보는 거야. 자, 이 경우라면 얘도 A라는 편지를 가질 수 있고 얘도 A라는 편지를 가질 수 있고 얘도 A라는 편지를 지금 가질 수 있다 그 소리잖아요. 그럼 편지 찍겠다는 거야 뭐야? 안 되잖아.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경우가 되잖아. 아, 이거 아니구나. 나 네모 우체통, 나도 네모 우체통, 나도 네모 우체통, 이건 괜찮다 이거지. 이 네모 우체통에다가 요 편지 4개를 한꺼번에 넣는 경우 이거는 괜찮다 이겁니다. 그럼 나머지는 비었겠죠? 두 개는? 빈 우체통 오케이라고. 이게 중복 순열 문제라고. 이걸 보고 아, 뭐가 N이고 뭐가 I, 이 집착하지 말라고. 알겠습니까? 그런데 꼭 궁금해하고 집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굳이 따져보자면 요 R 있죠, R. 요 R. 응? 뒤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위에 있잖아, 위에 있어. 우월해. 아, 우월해. 자, 우월한 것을 이제 지수에 올려버리면 뭐 거의 맞아요. 우월하다는 게 뭔 말이냐면 선택지가 있는 아이들, 선택권이 있다. 얘 편지에 선택권이 있잖아. 우체통이 편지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고요. 편지가 우체통을 선택하는 거죠. 우월하다. 우월하니까 위에서 내려보고 있다. 그렇게 뭐 굳이 기억하시겠다면 기억해도 좋습니다. 뭐 다른 선생님들은 뭐 앞에 있는 요 애는 뭐 무거운 거 뭐 거의 맞다 이렇게 하지만 그냥 뭐 곱의 법칙으로 가면 끝난다니까. 저 얘 하나 또 더 들어볼까? 밑에 해볼까? 자, 예를 들어 학생 4명이 있어요. 자, 학생 4명이 있는데 학원을 가려고 하는 거야. 학원. 학원을 선택하고 싶어. 학원에 등록하고 싶어. 자, 학원이 지금 3개가 있다고 합시다. 수학학원이에요. 수학학원. 그럼 선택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고르시오. 단 조건이 있습니다. 학생은 학원은 하나만 다녀야 돼. 학원 한 개만 선택해야 돼. 학원 하나. 학원. 한 개만 다닐 수 있다. 이런 조건이 붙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것도 따져보는 겁니다. 학생이 있어요. A, B, C, D라는 4명의 학생이 있습니다. 그러면 학원 3개야. 학원 3개. 접속수학학원, 접속수학 별이 납니다. 빛이 나요. 그리고 뭐 나머지 뭐 세모학원, 뭐 동그라미 학원 이따 합시다. 그러면 요 A의 입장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학원의 개수는 세 가지잖아요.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아, 나 접속수학 갈래. 그럴 수 있는 거고. 그럼 세 가지잖아. B도 아, 나도 접속수학 갈래. 중복해도 돼. 세 가지. 아, 나도 접속수학 갈래. 중복해서 세 가지. 나도 세 가지. 이거잖아요. 맞습니까? 곱해버리면 3의 4제곱까지 이렇게 돼버리겠죠. 굳이 또 기호화하고 싶다. 나 기호화하고 싶어요. 서술형이면 어떡해요? 이렇게 쓰면 돼요. 이걸 보시고 거꾸로 추론해도 좋다 그 말이야. 우월한 아이가 누구예요? 우월한 아이? 우월한 게 뭐야? 우월한 게 학생이잖아. 학생이 학원을 선택하는 거잖아. 갑이에요, 갑. 그래서 우월한 아이가 요 지수로 올라가고 뒤에 거다. 뭐 이 정도로 기억해줘도 좋고 그냥 곱의 법칙으로 가시면 된다. 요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접속수학학원 욕심이 많아서 접속, 나 학생 4명 다 선택할래. 아, 우리도 4명 다 택할래요. 4명 다 택할래요. 이거 안 된다니까? 이거 왜 안 돼요? 아, 얘도 A, 얘도 A, 얘도 A를 가져가겠다? 뭐야, 학원 한 개만 선택할 수 있다니까. 결국 우체통 편지 문제랑 결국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거죠. 곱의 법칙으로 해결해라. 자, 또 대표적인 유형으로 이런 게 나옵니다. 함수의 개수 문제. 우리 수학하에서 함수의 개수에 대해서도 아마 접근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정의역의 원소가 4개 있다라고 해볼게요. 1, 2, 3, 4. 자, 공역의 원소는 3개 있다라고 해봅시다. 뭐 A, B, C 할까요? 이렇게. 그럼 X에서 Y로의 함수 F의 개수를 구하세요. 아무 조건이 없어. 그냥 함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함수의 개수는, 야, 이런 질문이 있었다고 쳐보자고요. 그럼 이렇게 해보면 그럼 1이 지금 1, 2, 3, 4는 무조건 다 뿌려야 되잖아. 뿌려야 돼. 무조건 뿌려야 돼. 그럼 1이 <laughs> 뿌릴 수 있는 경우에서 몇 가지가 나와요? A 가도 되고 B 가도 되고 C 가도 되잖아. 맞습니까? 선택권은 얘한테 있단 말이죠. 그래서 1이 갈 수 있는 거 세 가지. 2도 마찬가지다. 여기 가도 돼. 1이 A 가도 2가 A 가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하나씩만 뽑는다면. 그래서 곱하기 2도 세 가지, 3도 세 가지, 4도 세 가지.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이거야. 그래서 3의 4제곱 뭐 81가지 나오겠죠. 이걸 또 굳이 기호화하면 3파이 4. 자, 앞에 들었던 두 개의 예하고 다 똑같은 상황인 겁니다. 맞습니까? 누가 우월해요? 얘네들이 우월한 거라고. 얘네들이 뽑아갈 그 가치가 있는 거야. 아, 얘가 뽑아와도 되잖아요? 함수잖아, 함수. A가 1 뽑고 B도 1 뽑아. 이게 돼, 안 돼? 안 되잖아요. 1이 A하고 B 둘 다 가는 거 함수 자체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선택권은 이 정의역에 있는 원소한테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알겠나요? 중복순열은 그냥 곱의 법칙으로 해결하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자, 내용도 뭐 중복순열 간단하고 해서요. 자, 마지막 아니네요. 뭐 얘 몇 개만 더 들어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자주 나오지. 자, 1, 2, 3, 4. 4개의 숫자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이런 거. 세 자리 자연수.
단 중복 허락 오케이. 111 이런 것도 괜찮다 그 말입니다. 111. 아, 그러면 몇 자리 자연수다 뭐 이런 거 만드는 거 칸 만들어 놓으세요. 자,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몇 가지? 네 가지. 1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몇 가지? 썼던 거 또 써도 된다고? 네 가지. 네 가지. 4의 세제곱. 끝! 자, 기호하고 싶다? 4파이 3. 아, 이거예요. 자, 조금 업그레이드 0, 1, 2, 3. 상황 똑같습니다. 0, 1, 2, 3 4개의 수를 중복 허락해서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의 개수는 4칸 만들어요. 아, 3칸 만들어요. 세 자리니까. 자, 이건 좀 주의해야지 이제. 자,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인가요? 100의 자리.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0 오면 이거 100의 세 자리가 아니잖아요. 0 빼고 나머지 하나, 둘, 셋. 자, 그럼 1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아무거나 다 와도 되잖아. 네 가지. 이것도 네 가지. 곱해. 3 곱하기 4의 제곱. 뭐 계산하면 되겠죠? 자, 이걸 뭐 계산 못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이렇게 표현, 이게 답이에요. 아, 16 곱하기 3이니까 48가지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난 또 기호에 집착할 3 곱하기 요 부분만 중복순열의 아이디어가 들어가 있는 거 아닌가요? 요 부분만. 그게 뭐야? 뭐 4파이 2가 되겠죠. 4의 제곱, 4를 두 번 곱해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서술형이라면 나중에 요 상황을 보시고 이 중복순열의 중복순열의 냄새가 나는 그 부분을 기호화 굳이 이제 시켜주시면 된다. 그 말입니다. 알겠나요? 중복순열 뭐 기본적인 뭐 예를 통해서만 좀 접근을 했는데 핵심은 곱의 법칙으로 해결해라 이거예요. 알겠습니까? 다음 시간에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끝!